깔고 깔고 또 깔고 갱신하고 도대체 어떻게 해야 나라는 걸 믿어주는 걸까요? 바로 공인인증서 이야기입니다. 금융기관이나 공공기관 홈페이지에서 업무를 보려면 공인인증서가 필수입니다. 하지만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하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써야 했는데요. 저 진짜 답답한 거 완전 완전 못 참거든요. 디지털 적폐로 낙인 찍힌 공인인증서, 이젠 안녕입니다. 이십 대 국회에 전자서명법 개정안이 통과됐는데요. 이 법안은 공공기관 온라인 서비스에서 공인인증서가 누렸던 독점적인 지위를 빼앗는 걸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즉 공인인증서와 사설인증서의 구별을 없애서 시장에서 공정하게 경쟁하겠다는 건데요. 공인인증서 개혁에 대한 시작, 일명 천송이 코트에서 시작됐습니다. 이천십사 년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가 중국에서 신드롬을 일으켰는데요. 배우 전지현 씨가 입었던 코트를 구매하려던 중국인들이 공인인증서와 액티브엑스를 요구하는 복잡한 절차 때문에 구매를 포기했다는 이야기가 돌았습니다. 이후 규제 개혁의 대상이 됐던 게 바로 공인인증서입니다. 어이가, 어이가 없네요. 저희도 불편했다고요. 그런데 이번에 통과된 개정안이 공인인증서를 완전히 폐지한다는 건 아닙니다. 그동안 무적이었던 공인이라는 딱지를 떼고 다른 인증 방법들과 경쟁을 하는 건데요. 그럼 공인인증서는 자연스럽게 시장 경쟁에서 도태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변하나의 알랴줌, 알랴줌! 그렇다면 사설 인증서는 어떤 형태로 발전할까요? 생체 인식, 체인블록 같은 형태도 거론이 되면서 사설 인증사들이 각광받고 있습니다. 이런 방법들이 상용화되면 기존의 방식처럼 설치하고 기다리고 번호 누르고 설치하고 기다리고 번호 누르고 했던 이 과정들을 건너뛰고 바로 결제와 업무 처리가 가능하겠죠? 음, 역시. 그런데 문제는 역시 보안입니다. 간편해지면 보안에 취약해지는 게 아닐까 생각할 수 있지만요. 공인인증서로 이것저것 정보를 내주고 각종 플러그인을 요구하는 게 보안에 더 취약하다는 게 전문가들의 입장입니다. 여기에 분노 유발자, 액티브엑스 같은 플러그인은 내년 말까지 국내 공공기관 웹사이트 이천칠백여 곳에서 없앤다고 합니다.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laughs> 극한 직업 아닌가요? 우리의 인내심을 시험했던 공인인증서와 액티브엑스, 이제 추억 속으로 사라지게 될까요? 그리고 더 안전해질까요? 편리와 보안을 위한 대비책이 더 꼼꼼하게 마련되어야겠습니다. 궁금한 것 있으시면 아래 댓글창에 함께 남겨주시면 저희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프로그램 마음에 드셨다면 원주MBC 프로그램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